저 했어요. 내 집 마련했어요.
사실 교회 선교관이에요.
들어가 볼게요. 와우. 현관도 깔끔하게 리모델링 했음. 이건 신발장이에요. 신발 많이 들어감. 여기는 주방입니다. 있을 건 다 있어요. 가스레인지랑
아, 여긴 아무것도 없네.
수저, 요리도구, 도마랑 냄비들, 그리고 위에는 접시들이 있어요. 물도 잘 나와요. 전자레인지, 밥솥, 냉장고. 냉장고 짱 크죠? 청소기랑 공청기도 있은 거실이고요. 식탁이 있습니다. 다음은 작은 방. 화장대랑 서랍만 있어요.
아, 옆에 보인 건 행거예요.
수납이 저게 다냐? 아닙니다. 뒤에 큰 거 나옴. 큰 방 보러 갈까요? 아직 세팅 중인가 봐요. 그럼 화장실! 화장실 작지만 불편하진 않아요. 어떻게 하냐고요?
코로나 걸렸을 때 여기서 격리했어요. 우리 집 6명.
수건 기본 배치되나? 여쭤볼게요. 마지막으로 큰 방. 예쁘게 보여야 한다고 조명도 켜주셨네요. 여기도 서랍 있죠? 장롱도 두 개나 있어요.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예비 이불도 있지요. 옆에 장롱은 거울도 달려 있음. 옷걸이 아직은 없는데 아마 넣어주실 거예요. 전기장판도 기본 제공. 그리고 침대는 무려 퀸 사이즈. 난방 에어컨은 기본인 거 아시죠?
여기 엄청 따뜻해요.
어떻게 머무는지 알고 싶으신 분은 두곡제일교회로 연락주세요. 선교사님들이 편안하게 머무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빠잉!